안녕하세요. 곰빌딩입니다. 오늘은 석촌고분역 역세권 대로변에 위치한 60억대 꼬마빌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지하철 9호선 석촌고분역 도보 3분 거리, 왕복 4차선 사막사로 대로변에 위치한 코너 건물로 가시성 및 접근성이 좋습니다. 본 매물은 1987년에 준공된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 규모의 올근생 건물로 매입 후 신축 또는 리모델링을 통한 value up이 예상되는 매물입니다. 본 매물의 주변으로 대단지 아파트와 빌라가 밀집하여 배후 세대가 탄탄하고 생활 밀착형 상권이 발달되었으며 석촌호수 접근성이 좋은 입지입니다. 본 매물은 보기 드문 대로변 60억대 꼬마 빌딩이며 주변 시세와 비교해 합리적인 평당가와 탁상 감정가로 투자 가치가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본 매물의 정보를 살펴보면 제3종 일반 주거지역 9호선 석촌고분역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26m, 4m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대지 면적은 약 61평, 최종 매매가는 61억 원입니다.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